살아계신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의 세례를 받음으로 주님과 연합한 자로 살아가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형제 자매님들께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부족한 점을 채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오직 하나님께 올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수세자 이복규.
아멘. 감사합니다. 간단한 문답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어, 크게 이해로 해주시면 돼요. 이복규 형제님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고 진실한 마음으로 모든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과 성경에 어긋나는 모든 것을 버리기로 결심하셨습니까?
예.
형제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며 십자가의 대속과 부활을 통하여 죄인들을 구속하신 구주가 되심을 믿습니까?
네.
형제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님으로 영접하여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확실히 믿습니까?
네.
형제님은 세례를 받음으로 주님과 하나됨을 믿으며 일생을 주를 위하여 살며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형제님은 거듭난 후에 주의 보혈과 성령의 불세례로 말미암아 성결의 은혜를 순간적으로 받을 것을 믿으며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세속적 습관과 육체의 정욕을 버리고 온전한 사랑과 거룩함에 이르는 성결한 성도가 되도록 기도하며 힘쓰시겠습니까?
네.
마지막입니다. 형제님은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전도하고 헌금하기를 힘쓰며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교회의 모든 봉사에 충성하시겠습니까?
네.
아멘. 감사합니다. 음, 조금 편인데 가운데 오시고 일단 앉으시고 그 다음에 푹 앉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제가 옆으로 가리고 뒤로 좀 넘기실 거예요. 그래서 온몸이 다 잠길 테니까 그리고 나서 바로 일으킬 거니까 조금만 참으셔야 됩니다.
네. 네.
자, 잠깐만 계세요.
위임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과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믿고 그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입은 것을 믿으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다짐하고 고백하고 또한 신한 하나님의 아들 된 이복규 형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아멘. 쭉 앉으세요. 쭉 앉으시고, 네, 가만히 계세요. 네, 됐습니다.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제 하나 더 나. 이제 우리 사랑하는 형제 이복규 형제는 주 안에서 우리 사랑의 교회 세례 교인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이쪽 나가세요. 네, 여기 여기 선물도 있어요. 세례 증서 제이천이십오 년 공일호 이름 이복규 천구백오십사 년 칠월 팔일생. 위의 사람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본 교회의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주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사랑리 교회 일동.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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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크게 감사합니다.